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만들어 볼 자막은요, 뿜! 이런 자막과 뒤에 퍼지는 연기 효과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해외선 이걸 stomp라고 부른답니다. 이 stomp 자막 같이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은 이렇게 텍스트를 써주시는데 최대한 굵고 힘있어 보이는 폰트를 찾아서 써주세요. 자, 4장 뒤에 스케일을 키를 찍어줄게요. 그리고 첫 키에 엄청 사이즈를 키워서 키를 찍어줄게요. 빵 하고 떨어지는 느낌이 들도록 이제 키를 좀 만져줄 거예요. 자, 그래프 들어가서요, 이 녀석들 F9를 찍어줄게요. F9 찍어주시고 얘는 전혀 받는 게 없도록 해주시고 얘는 끝까지 밀어줄게요. 그럼 이렇게 플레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 effect에서 CC Force Motion Blur 이 친구를 켜주도록 하겠습니다. Motion blur 샘플은 저는 12 정도로 맞출게요. 디테일을 추가해주기 위해서 저는 Directional Blur 좀 사용해 줄 건데요. 이거를 90도로 꺾어주시고 blur length 0 찍어주시고 여기 키를 보면 한 장만 밀어줄게요. 한 장 밀어주시고 blur length를 엄청 올릴게요. 한 요 정도? 저는 한 10 정도로 할게요. 그리고 그 전에 blur length가 0이 돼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재생을 했을 때 이런 느낌이 나오는데 뭔가 여기서 딱 떨어졌을 때 흔들리는 느낌, 그거를 표현해 주려고 해요. 여기서는 지금 잘 티가 안 나니까 한 장만 키를 뒤로 밀어주고 조금 더 나는 힘이 있는 게 좋다, 그런 분들은 여기 중간 키를 blur length를 키워줄수록 조금 힘이 더 들어가는 그런 느낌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완성은 됐는데 뒤에 뭔가 펑 하면서 터지는 게 있으면 좀 더 좋겠다, 그죠? 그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composition 하나 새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pre-comp로 만들고 붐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지어 줄게요. 자, 이제 만들어 봅시다. Shape layer 동그라미 적용을 해주시고요. 요 정도 사이즈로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가운데 정렬 해주시고요. 여기 anchor point를 아래쪽에다가 달아줄게요. 아래쪽에 달아주시고 키를 찍어주고 끝까지 가서 하나 더 찍어주시고, 그리고 첫 키를 0으로 만들어줄게요. 그 다음에 요 그래프를 그려주는데 나중에 이제 키를 좀 새로 만지긴 할 건데 우선은 약간 요런 느낌으로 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떻게 만드냐면 요 그래프가 F9를 눌렀을 때 그래프예요. 이 녀석을 조금 길게 당겨줍니다. 길게 당겨주시고 이거를 약간 부드럽게 이런 식으로 잡아줄게요.
그 다음 이 shape layer를 복제를 해줄게요. 복제해주시고 위쪽에 있는 shape layer 색깔을 검정색으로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요, 한 장, 두 장 정도 밀어보고 한번 볼까요? 네, 요런 느낌이 나오면 됐어요. 약간 따닥하는 느낌이 들어서 저는 한 장만 좀 밀어보도록 할게요. 네, 좋아요. 이 두 녀석을 pre-comp로 또 한번 묶어줄게요. Pre source boom 이렇게 해서 pre-comp로 묶은 모습이에요. 소스는 딱 요만한데 comp가 이만큼 커버리면 작업할 때 불편하겠다, 그죠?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줘요. 들어가 주시고 여기 보면 Region of Interest라고 있는데 이거를 요렇게 끌고다가 요쪽에 composition 보시잖아요. 여기 보면 Trim Comp to Area, Crop Comp to Region of Interest라고 있어요. 이거를 눌러주면 딱 요만큼 잘리게 돼요. Composition이. 이렇게요. 한 400대 400으로 해줘 볼까요? 400대 400. 좋아요. 자, 이제 다시 pre boom으로 돌아옵니다. 자, 이제 요 녀석들을 복사해서 배치를 해볼 건데 배치하시기 전에 여기 anchor point를 여기다가 맞춰놓으면 좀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좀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어느 정도 배치가 된 것 같아서 제가 이제 딱 반절만 작업을 하는 이유는 나중에 뒤쪽에 나왔을 때 여기에 있는 반절만 딱 잘라가지고 위에다가 이제 뒤집어가지고 복사를 해놓으면은 좀 편하겠죠. 그래서 이제 반절만 좀 작업을 했고요. 여기다가 이제 adjustment layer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만들어준 adjustment layer에 turbulence displacement 하나 만들어 줄게요. 그리고 여기 displacement는 twist로 맞춰주시고요. Amount 저는 한 74 정도로 잡을게요. 그리고 사이즈는 80, 80 정도로 맞춰줄게요. Complexity가 올라갈수록 좀 더 극적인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저는 한 7.8 정도로 잡아주도록 할 거고요. 자, 이제 여기에 Gaussian blur 하나 만들어줄게요. Gaussian blur 저는 이제 14.2 정도로 맞춰줄 거고, 여기에 이제 커브 하나 만들어줄게요. 커브 만들어주시고, 저희는 원래 같으면 알파를 쓰겠지만 RGB를 써줄게요. 저희는 지금 알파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RGB를 한 요렇게 요렇게 S 커브를 만들어줄게요. S 커브 만들면 재생해볼까요? 빵! 요런 느낌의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죠?
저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디테일을 추가해보고 싶어요. 그런 분들은 아까 전에 만들었었죠? Free SC 뿜. 이 친구 복사해주시고 여기를 열어줄게요. 열어주시고 여기 키를 조금 늘려주면서 약간 다른 느낌의 뭔가를 만들어내시면 될 것 같아요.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그래프 좀 만져줄게요. 자, 그럼 아까 전에 만들었던 거랑은 좀 다른 양상의 뭔가가 나오겠죠? 자, 뭔가 좀 새로운 거를 만들어 내셨다면 이제 Free 뿜으로 돌아가 줍니다. 돌아가 주시고 요렇게 뭐 좀 랜덤하게 선택을 한번 해줘 볼게요. 한 4개 정도만. 그리고 Free SC 뿜 2 이 친구를 갈아 끼워 줄게요. 그러면 뭔가 조금 더 디테일이 생겼죠? 그리고 또 한번 랜덤하게 좀 선택을 해서 한 장만 뒤로 밀어줄게요. 자, 이제 글자 layer로 다시 넘어가 볼게요. 글자 comp예요. 글자 comp에서 Free 뿜 이 친구 불러와 줄게요. 그리고 빵 떨어졌을 때 여기에 펑 터지는 효과가 날 수 있도록 잘 키를 배치를 해줄게요. 자, Black Solid 이 밑에 하나 깔아줍니다. 그리고 여기 track matte 보시면 Alpha matte, Alpha matte invert, Luma matte, Luma matte invert가 있는데 Luma matte 클릭해줄게요. 그 다음 Fill, Effect 추가해주시고 여기 흰색이나 뭐 원하는 색깔로 설정을 해줄게요. 해주고 나면 요렇게 출력이 되겠죠? 여기에서 우클릭해서 요쪽에 보면은요, Time 탭에 Enable Time Remapping이라고 있어요. Ctrl Alt T 누르시면 되거든요. 요렇게 뿜, 요 끝장에다가 키를 하나 찍어줄게요. 맨 끝에 있는 키는 버려주시고요. 자, 이제 이렇게 time remapping에도 키를 찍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그래프도 그려줄 수 있고요. 요거를 이용해서 딱 떨어지는 순간에 맞게 펑 터질 수 있도록 약간 요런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주셔 볼게요. 이제 보니까 여기 글자 크기에 비해서 약간 터지는 간격이라 해야 되나? 옆이 되게 좁죠? 이것도 한번 해결을 해줘 볼게요. 자, 여기에 스케일을 눌러주시고요. 링크 풀어주시고 옆으로 쭉 늘려볼게요. 그러면 쭉 늘어나죠? 이것도 해결할 수가 있어요. 햇님 표시 켜줄게요. 그러면 빵! 이런 식으로. 이제 이거를 Free 뿜이랑 Black Solid 같이 잡아놓고 Control D 눌러줍니다. D 눌러주시고요. 여기 스케일에 Y축 80대 있는 걸 마이너스 80으로 바꿔줄게요. 그러면 반대로도 이렇게 재생이 되겠죠? 조금 내려줍니다. 이렇게 하면 뿜! 자, 오늘 준비한 튜토리얼은 여기까지고요. 재미있는 자막 임팩트 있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